아는 순간 이미 늦었다. 췌장암 이것만은 하지마세요. 췌장은 우리 몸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관입니다. 췌장이 중요한 이유는 두 가지 핵심 기능 때문인데, 첫째로 소화효소를 분비해 우리가 섭취한 음식을 분해하고 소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췌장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분해하는 아밀라제, 프로테아제, 리파아제 등이 소화효소를 분비하여 우리가 먹는 음식이 체내에서 잘 흡수되도록 돕습니다. 이 효소들은 담즙과 함께 십이지장으로 이동해 소화를 원활하게 해줍니다. 둘째로 췌장은 혈당을 조절하는 호르몬인 인슐린을 분비합니다. 인슐린은 혈액 속의 포도당을 근육세포 등으로 이동시켜 혈당 수치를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 췌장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으면 당뇨병 같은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췌장은 글루카곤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하여 혈당이 너무 낮아질 경우 이를 올려주는 역할도 합니다. 췌장이 손상되면 소화불량, 영양소 흡수 문제, 그리고 혈당 조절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췌장 건강을 해치는 주요 요인은 알코올 과다 섭취, 흡연, 고지방 식단, 비만 및 신체활동 부족입니다. 이로 인해 췌장이 염증을 일으키거나 심지어 췌장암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췌장은 우리 몸속 깊숙이 위치해 있어 문제가 발생해도 쉽게 알아차리기 어렵기 때문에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